우리 국민은 이승만 대통령과 함께 대한민국의 영웅이요 오천여 년 동안 굶주렸던 백성들을 풍요와 배부름을 선물한 박정희 대통령의 탄생지고 수출산업의 중심으로 이 나라를 살렸던 것이 바로 구미입니다. 그런데 이곳에 와서 우리가 집회를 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자랑스럽고 고맙습니다. 또 시민단체 여러분들과 우리 구자겸 강명구 우리 의원 그리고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이 나라는 종북, 종중, 좌파들로 온 천지가 바퀴벌레처럼 덕슬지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의 계엄이 아니었다면 우리나라는 지도 새도 모르게 전체주의 국가가 되었을 것입니다. 저는 지난 십이월 삼일 집회를 한다고 뉴욕 공항에 도착했는데 문자가 날라왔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에 계엄이 일어났다고. 그러나 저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삼일이 지나고 곧 큰 일이 일어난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미국 집회를 마치고 캐나다 집회의 모든 일정을 다 취소하고 급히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정말 이 사태를 가만히 보면은 온몸에 소름이 돋는 그런 위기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야당인데도 스물아홉 분의 불법 탄핵으로 행정부를 완전하게 탄핵을 시켜버렸습니다. 아직 정부를 시작하지 않았는데도 탄핵을 시키고 감사한다고 탄핵하고 이재명을 수사한다고 수사검사와 검찰총장과 모두 다 탄핵을 시켰습니다. 심지어 법무부 장관을 째려보았다고 탄핵을 시켰는데 이건 완전히 양아치 깡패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도 이십 년, 삼십 년 전에 이 양아치 건달들은 지나가다가 째려보았다고 왜 째려봐? 어깨 부딪혔다고 왜 어깨 부딪혀? 이래가지고 시비 걸던 양아치와 더불어민주당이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이재명이 지금까지 한 것을 보면은, 지금까지 했던 일들을 보면은 미래를 다 알 수가 있습니다. 야당인데도 저 정도인데 만약에 이재명이 정권을 잡게 되면은 이 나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모든 법은 거부권 없이 전부 다 통과가 될 겁니다. 민주당과 진보당들이 발의하는 저 모든 법들이 통과되면은 우리나라는 한 달도 되지 않아서 전체주의 국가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이 나라는 저 중국처럼 북한처럼 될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세이브 코리아를 만들어서 여기에 나와서 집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법안들을 보십시오.
공산주의보다도 더한 법들이 수두룩 빡빡하게 많이 있습니다. 이재명이 권력을 잡으면 내려오겠습니까? 만에 하나 그럴 일이 절대로 없지만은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은 내려오자마자 감옥에 갈 건데 내려오겠습니까? 스물아홉 번 탄핵도 눈도 깜짝하지 않는데 이 사람은 법을 개정해서라도 영구 집권하게 될 거고 우리나라는 북한과 다를 바가 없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이재명 치하에서 북한처럼 배급을 받으면서 사느니 싸우다가 죽는 게 더 낫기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 나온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어, 나라가 그렇게 하루아침에 망하겠냐, 이렇게 잘 사는 나라가 세계 십 위권 안에 드는 이런 나라가 망하겠나, 설마 망하겠나. 하지만 여러분 보십시오. 쿠바를 보고 캄보디아를 보고 필리핀을 보고 아르헨티나를 보십시오. 홍콩을 보십시오. 전 세계에서 그렇게 잘 사는 나라가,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잘 살던 나라가, 남미에서 가장 잘 살던 나라가 사람 하나 잘못 들어오면은 삼 년, 사 년 만에 완전히 쫄딱 망하고 마는 것입니다. 지금 이 나라의 사법부는 이재명의 신녀가 되어서 현직 대통령까지 법도 무시하고 막무가내로 구속하는 것을 우리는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습니다. 육이오 때 인민재판하는 것과 중국의 문화혁명 때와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이 나라는 언론, 방송, 사법부, 노동계, 교육계는 물론이고 심지어 이제는 종교계 안에도 완전히 종북 좌파들이 판을 치고 누구라도 제재를 못하는 이런 사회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기독교라고는 이름을 걸고 있지만은 성경을 파기하고 차별금지법을 찬성하는 씨비에스는 기독교 방송이 절대로 아닙니다. 날마다 우리의 집회를 거부하고 뉴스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이런 방송에 출연해서 설교하고 후원하고 돈 주는 모든 목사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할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 이름을 걸고 있는 기윤실도 마찬가지로 없어져야 됩니다. 뭣도 모르고 기부하면서 이런 좌파, 종북 좌파, 북한을 추종하는 이런 좌파들에게는 기부금도 전부 다 끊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야당은 대통령께서 계엄령을 내렸다고 내란으로 몰아가고 있는데 이것이 계엄령이 만약에 내란이고 죄라면은 어찌하여 헌법 칠십칠 조에 분명하게 대통령의 권한으로 기록을 하고 있겠습니까? 계엄령은 헌법에 규정하고 있는 당연한 대통령의 권리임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헌법이 명령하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의 당연한 권리를 더불어민주당은 공작과 회유와 선동과 선동으로 내란으로 둔갑을 시켜서 대통령을 불법 절차에 의하여서 체포하고 구금하고 재판을 했습니다. 이런 민주당은 반국가 세력 통진당처럼 반드시 해산해야 될 정당임을 믿습니다. 반국가 세력 더불어민주당을 해산하라! 지렁이 같은 공작원 홍장원을 구속하라! 불법으로 대통령을 체포한 공수처를 해체하고 이재명 따까리 오동훈을 즉시 구속하라! 대통령을 탄핵한 배신자 한동훈은 정계를 영원히 떠나라! 한동훈은 정계를 떠나라! 사법 절차를 지키지 않고 북한과 중국을 추종하는 우리법 동호회 문행배와 헌법재판소를 해산하라! 이재명의 신여인 사법부는 각성하라! 이번에 헌재에서 만에 하나라도 대통령 탄핵을 인용한다면 헌법재판소는 산산조각이 날 것이고 상상할 수 없는 국민의 저항에 직면할 것이며 그 책임은 전적으로 사법 절차를 지키지 않은 헌법재판소의 있음을 말해두고 헌법재판소는 꼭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 헌법을 수호해야 될 헌법재판소가 헌법을 파기하고 법절차를 파기하는 이런 헌법재판소는 저 북한이나 필요하지 우리나라는 필요가 없기 때문에 헌법재판소가 대통령의 탄핵을 인용한다면 그날로부터 산산조각이 될 줄로 믿습니다. 헌법재판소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을 만장일치로 각하라! 각하라! 우리나라 선관위는 기네스북에 오를 만큼 부정부패로 가득 찬 집단입니다. 일할 것도 없는데 직원이 삼천 명인데 그 중에서도 반은 부정으로 들어갔습니다. 인구 삼억 오천 명인 미국은 선관위 직원이 삼백 명이고 인구 십사억 명 인도는 오백오십 명인데 인구 영 점 오억인 우리는 삼천 명입니다. 말이 되는 말입니까? 이런 선관위를 폐지하라!
여러분, 선관위가 불법 가득 찬 이런 집단인데 이런 집단이 하는 것을, 선거를 맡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가 있습니까? 자기 안에도 부정부패가 가득하고 썩은 냄새가 진동을 치는데 이런 나라에 한 점도 의혹이 없어야 될 선거를 맡기는 것이 옳습니까? 이런 선관위를 폐지하라! 선관위 없어도 내무부에서 다 하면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공무원이 백만 명도 넘는데 이런 깨끗한 공무원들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더럽고 썩은 선관위는 있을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선관위는 수개표하고 사전투표를 폐지하라! 우리 세이브 코리아던 국민 여러분들이 만약에 일어나지 않았으면 이 나라는 이미 이재명의 나라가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마음에 안 들면 고소고발하고 체포하고 카톡도 유튜브도 금연하고 현직 대통령도 정말로 불법에 의해서 어거지로 체포하고 선전선동과 공작질로 감옥에 집어넣는데 일반 국민들이야 말 한마디 못하고 찍소리 없이 어디로 사라진지도 모르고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이런 나라가 바로 지금 우리 눈앞에 와 있습니다. 눈앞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나라에 살고 싶습니까? 이재명이 죽어야 대한민국이 산다. 자유 대한민국에 살면서 국가의 혜택은 다 받으면서 대한민국을 적대시하는 반국가 세력들을 반드시 척결해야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반국가 세력을 척결해라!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부정하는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라! 국민 여러분, 독립운동하듯이 목숨을 걸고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합니다. 지키지 못하면 천주위안이 될 것입니다. 홍콩을 보십시오. 어느 순간이 넘어버리면 국민 이백만 명이 나와서 삼 년 동안 항의했지만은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에 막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자유 대한민국은 지금이 바로 마지막입니다. 더 이상 물러설 것이 없고 물러설 수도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낙동강 전선을 지키지 못하면 더 이상 자유 대한민국은 이 땅에 없을 것입니다. 그 어떤 대가를 지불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자녀들과 손자 손녀들을 위해서라도 싸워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일제 때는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싸운 사람들이 많았고, 육이오 전쟁 때는 고지 하나를 탈환하기 위해서 수백 명의 젊은 군인들이 총 한번 쏴보지 못하고 올라가다 죽는 사람, 정말로 몸이 수류탄에 맞아서 죽는 사람, 온갖 사람들이 죽어서 육이오 전쟁 하나만을 통해서도 수십만 명이 죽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수십만 명의 젊은이들이 피를 뿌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자유 대한민국, 풍요로운 대한민국을 지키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목숨을 다하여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전한길 선생님도 목숨을 바쳐 싸울 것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전쟁에서 나라를 구한다 생각하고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정말 목숨을 내어놓고 싸우면은 자유 대한민국은 영원히 지켜질 줄로 믿습니다. 함께 싸워 승리하자! 지키자 자유대한민국! 지키자 자유대한민국! 하나님이여 대한민국을 구하소서! 하나님이여 대한민국을 구하소서! 하나님이여 대한민국을 지키소서! 자유대한민국 파이팅!
자유대한민국 파이팅!
구미 시민 여러분 파이팅!
구미 시민 여러분 파이팅!
세이브 코리아 파이팅! 감사합니다.